클레어입니다. 계속 이 용량 때문에 꺼지는데,
잠시만요, 클리어님. 아, 여기 있구나.
네?
저 집 이름 줄 알았어요.
네, 빨리 오세요. 계단식으로 만들어놨어요.
여보세요? 예. 잘했죠?
네, 잘했어.
여기 창고에 이거 나무 넣어놓을게요.
없어요. 네네. 저기 계시구나.
뭐야? 좋나요?
응.
놀자고?
응, 나중에.
나중에 놀자. 자전거가 좋아? 아니면 보드가 좋아?
자전거.
자전거. 난 자전거가 좋아. 보석이 좋아.
보석.
보석.
구석이 좋지.
보석으로 자전거가 좋아.
자전거를 탈 수 있잖아.
자전거가 좋아.
자전거가 좋아.
자전거. 오, 그러면 자전거가 좋아? BMX가 좋아?
BMX.
BMX 완전 썩었는데. 자전거.
자전거.
근데 BMX가 완전 썩었진 않다.
자전거 BMX. 오, 천재.
오.
야, 난이도
라임님! 지금 어디 계시는 거죠?
좀 낮춰주세요.
왜요?
맞아요.
좀비 너무 많아요.
나 주세요.
알았습니다. 두 칸으로 맞출게요.
철이 8개.
응.
20 너무 많음.
오, 석탄이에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같이 캐드릴게요.
나와라, 나와라. 이거 내 거다.
아, 내 거 같은 거 없다. 그냥 니 줄게.
아, 전부 다 내 날이. 아, 진짜.
내 거 같은 거 없으면.
아, 진짜 너 함부로 따라왔다, 얘가. 세상에 줘.
나 안 가져갔는데.
니가 캤다, 이가.
나 없어. 봐라.
아, 진짜네.
니가 다 가져갔는데.
어쩌지?
나 이렇게 해갖고.
여기로 내려가지 말고, 클리어님 만나자.
뭐.
클리어님 여기 이름표 보고 오세요.
네, 잠시만요. 저 뭐, 공사하고 있는데요.
야, 내 살!
미안하다, 줄게.
라인!
줄게, 줄게. 나와봐. 좀 붙지 마봐. 네 개지?
어.
미안, 잠시만. 따. 먹었지?
응.
다락문 어떻게 만들, 아, 이렇게.
자전거?
아니에요.
예, 죽인 사람.
좋아? 네?
잠시만.
저, 네요. 없어요.
저, 클리어님 어디 있어요?
저요, 여기요.
어디요?
공사하고 있는데요, 집.
갈게요.
야, 나 길 모르냐?
저도 길 모르고 지금 촛불 따라가고 있어요.
응? 니 좀 알려줘, 너.
형 마음대로.
잠깐만.
집이 뭔데, 이거?
이거 어떻게 함? 아.
야, 석탄 좀 넣어줘.
잠만.
석탄 있는 신분.
어여.
석탄 좀 밑에 넣어주세요.
3만. 대박.
아, 때리지 마.
어?
죽었다, 얘가.
아.
아, 좀.
아, 비켜야지.
아, 왜 죽이는데?
은원이 아이템 먹었다, 인성이 거.
먹지 마리.
이 고기 그거 구운 건가?
야, 먹지 마리. 고기 전부 다 구웠다.
먹어줬어.
먹지 마리.
저기, 그 구멍 파인드 넣어라. 나 멀리서
근데 집 어디야?
그거 작업대 있는 곳.
저것도 어디 있지? 우리 사막 쪽 아니었지?
사막 아니다. 풀.
너 왜 이리 어두워, 넘버?
아, 그늘에 있어서.
아, 어딘데, 우리 집?
아, 잠만.
네, 나갈게. 클리어님 여기 있어 보세요.
나 조합대 필요함. 네, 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니, 내가 나간다.
아.
내 철 다 조리.
나왔다, 나.
나한테 왜 철이 있어?
내 철이 다 뭐, 하지 마라. 창고 안에 넣어줘, 차라리.
은성이는 어디인데?
창고 안에, 나무에.
다? 모두 다?
어.
이게, 이거, 이거다. 그러면,
은성이 어디인데?
어? 그러니까 내 찾고 있잖아.
어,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어디?
여기.
이쪽? 여기 내 쪽?
얼굴 돌리고 있을게.
어딘데? 나 보이나?
어, 오케이, 글로 쭉 가.
어디야? 그쪽으로? 가고 있지, 나.
동그라미 동그라미. 아니, 반대쪽, 반대쪽.
아, 가고 있지?
아, 보인다, 은성이 형.
어디?
내 얼굴 돌리고 있을게.
어딘데?
얼굴 돌리고 있다, 이가.
갈게.
이거 아닌 거 아니? 에, 일로 와, 일로 와. 줘봐, 줘봐.
반대쪽?
보자.
어딘데?
여기 있으니까.
에,
저 있네.
아, 저거는,
뭔데, 뒤에?
그러게 말이야. 빨리 가자. 배고프면 아니네.
나 배고픈 세 개다.
그자.
망했다. 나 썩은 고기라도 먹어야겠다.
우리 여기로 내려왔나?
썩은 고기 먹으면 더 빨리지 않나?
어.
아, 식중독!
야, 내 거 다 창고에 넣어놨지?
어.
야, 우리 집 어디야? 여기야.
요,
그냥 내려가면 돼.
창고 다.
아니, 잠만.
나 식중독 걸렸다.
야, 사다리 어떻게 만든 사다리?
일단 사다리 나무랑 실이 있어야 될 거야. 나 거미줄이 끼있다.
야, 잠깐만, 석탄 좀 넣어줘. 석탄 넣어주세요.
야, 비켜봐. 클레님.
아, 잠시만. 클련이 나와주세요.
잠시만.
밑에 석탄 좀요.
야, 이거, 내가 가질게.
아, 사다리 어떻게 만들어?
짝대기, 짝대기.
응.
자,
너무 짝대기.
아, 저번 개통만 했어.
맞지?
맞네.
왜? 성하고 있지?
이거 클래시 오브 클랜 그린데.
아니, 성하고 있나?
3호.
방송하고 있지?
시작.
방송하고 있지?
깔고 깔아.
어느.
아니, 킹 깔고 싶은 게 없어.
예, 조용히 해라. 한상형.
네?
방송 찍고 있대요.
아니,
방송 찍고 있대요.
네.
사다리 누가 만들었어요?
제가요.
뭐?
야, 집 위에 뭐 좀 쌓아 올리세요. 좀 편하게, 티나게.
네, 제가 올리겠습니다.
흙 필요 없는 걸로.
아, 잠만요, 잠만요. 사다리.
아, 사다리, 사다리.
아, 아직 이 건사가 다 안 된다. 아.
야야, 이거, 여기, 뭐지? 화로에 있는 그거 석탄 빼가면 안 됩니다.
네, 예.
이거 화로용입니다.
내가 흙으로 정원을
몰라? 횃불 좀.
사다리. 횃불 왜 어디 설치할 건데?
아, 일단 나중에 어차피 같이 아니다.
잠만, 아, 잠만, 니 따라가면 된다, 이거. 야, 이것을 사다리.
이거 왜 만들었는데?
있다, 이거가.
뭐, 왜?
문 주세요.
우리 없는데요?
야.
문 없습니까?
응? 필요 없어.
문 있어.
나가 좀비한테 줘 있어.
문이 아니면 좀비로 들어올 거야.
그니까.
문 없습니다.
한번.
나무로 이거 무한물.
오케이.
잠시만.
됩니다.
야, 왕자 보여주지. 야, 이거 나 끼는데? 이거 계속?
됐다. 문설치.
윤상이
응? 왜 끄십니까?
필요 없잖아요, 여기.
우리 이제 저쪽 탐험합시다.
저 지금 파고 있음요.
여기 타고 가는데.
없나? 갑시다.
탐하요.
여기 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클로징 하도록 하죠.
네.
방송 그만.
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클로징 잠만요. 해요, 빨리.
왜요?
마지막.
아니요.
빨리요. 가요, 가. 넘버님 왔으면, 클리어님.
저 왔어요.
그죠? 있어요.
클레어님, 저 여기 사다리 뒤에.
사다리 뒤요? 너무 어두운데? 아.